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아름답다. 원딜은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들까?
쓰레기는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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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제발. 아, 개꿀맛.
오케이.
아씨. <laughs> 무슨 벨이네 저거.
집중하세요.
아!
수리한 온기.
<laughs> 뭐 할 수 있는데 너.
이보시오.
<laughs> 아, 이게 행복롤이지. 어.
왜 나만 계속 달구냐?
존나 끔찍하다. 아, 위에도 이겨주고 있어. 아, 너무 행복해.
멋있다.
그림을 그렸구만.
흔들리지 말아요.
도화지 찢어지겠어. 아, 도망가면 어떡해.
가엔나 키리비.
<laughs> 도망가면 어떡해. 어라라.
가엔나 키리비. 집중하세요.
아! 뭐야, 그냥 가네 저 새끼. 아, 까비. 맞았으면 잡았는데.
뭐야 씨.
가엔 라시 키리비. 흔들리지 마라.
데이지. 아, 안돼.
집중하세요.
아, 이거 비벼지잖아 또 게임이. 아, 나 진짜.
평화가 함께하시. 사 엘라 사.
아, 씨, 바로. 다붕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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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붕스. <laughs>
사이코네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! 와, 이걸 여기로 안 간다고? 원딜 너무 몰아주는 거 아니냐?
라스리안 온드.
아니, 말도 안 돼! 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말도 안 돼. 라인전을 그렇게 개발랐는데.
라스리안 온.
와, 쉴드 봐, 미친 씨.
패배.
<laughs> 아니, 라인전 그렇게 죽여놨는데 왜 큰 거야? 아, 이건 좀 너무한데? 이길 때 됐어, 이길 때 됐어. 렌즈 돌릴 것 같은데. 아니네. 아니, 힐 찍은 거 뭐야? 아니, 씨, 바이게가 뭐라고 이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쓰레기는.
아씨,
했습니다.
딱 맞냐? 밑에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시 후.
오! <laughs> 응! 어우 달아. 어우 달아. 어우 달아. 어우 속 시원해. 와, 졸려 아프겠다. 존나 양아치네 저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런 양아치 새끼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못됐다. 핑 찍기 시작했다. 괜찮아, 우린 제드가 있어.
제 겁니다.
질 수 없지. <laughs> 질 수 없지. 아, 데리고 가면 어떡해.
없어져 볼게.
아, 뭐해 너 이 새끼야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센 거 봐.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. 아, 단검 날릴까 말까 고민 존나 했다. 인생. 와, 뭐야, 처형이야. <laughs>
못 간다.
오. 와우! 이것이 설계인가? <laughs> 아이, 개가 나도 설계 당해버렸고. 아, 드디어 이기나. 아유, 씨. 야, 3시간 만에 처음 이긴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래도 준다, 점수를. 아이고, 연패 끊었다. 지옥 같네요. 족같다.